당신의 개인적인 진동만 바꿔도 온전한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어요? 마치 마법처럼 들리지만 이 방법은 과학과 고대의 지혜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진동을 높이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기쁨, 명료함, 그리고 풍요의 삶으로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스트레스, 부정적인 감정, 낮은 진동에 휩쓸리기 쉽고 그 결과로 정체되어 불안하고 소외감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 내면에는 긍정, 사랑, 그리고 우주와의 깊은 흐름을 끌어당기는 높은 주파수로 전환할 수 있는 놀라운 힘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형이상학적 개념, 즉 진동을 높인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자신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잠재력과 자신의 에너지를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높은 주파수로 진동할 때 당신은 도수리적으로 분자 구조를 더 미세하고 가벼운 밀도로 변화시키게 되며 이는 당신의 내면 상태와 외부 경험에 놀라운 효과를 줍니다. 이 영상에서는 진동을 높이고 항상 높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8가지 매우 효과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공유할 것입니다. 또한 어떤 고진동 음식을 섭취해야 하는지, 그리고 당신의 생활공간 전체의 에너지와 진동을 높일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진동을 완전히 최대치로 높였을 때 일어나는 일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삶과 사고방식을 영원히 바꿔 놓을 것이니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사람들이 어떤 느낌이나 에너지를 묘사할 때 좋은 진동, good vibes, 또는 나쁜 진동, bad vibes, 이라고 말하는 것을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진동이라는 개념은 단순한 기분이나 분위기를 넘어서 우리 현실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그 본질에 다가갑니다. 가장 근본적인 양자 수준에서 우리 우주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진동하는 에너지와 빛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견고한 물체부터 우리의 신체, 생각, 감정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양한 속도와 주파수로 진동하는 에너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단순한 물질적 존재가 아니라 빛과 의식의 존재로서 인간 현실을 경험하고 있다는 고대 지혜의 근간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세계는 빛과 진동이 밀집된 물질 형태로 소용돌이치며 춤추며 만들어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바위처럼 무거운 물체는 매우 느리고 낮은 주파수로 진동하지만 햇빛의 광자처럼 섬세하고 가벼운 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르고 높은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본질적으로 어떤 것이 더 높고 빠르게 진동할수록 그것은 더 가볍고 덜 밀도가 높아지며 반대로 낮고 느리게 진동할수록 그것은 더 무겁고 밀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욱 흥미로운 점은 에너지 넘치는 의식적 존재로서 우리의 생각, 믿음, 감정 또한 특정한 주파수로 진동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 감사, 경이로움, 기쁨과 같은 감정과 상황은 우리 현실에서 가장 높은 진동 중 일부를 공명시키며 반면 두려움, 분노, 수치심, 우울과 같은 감정은 훨씬 느리고 밀도가 높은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에너지 끌어당김의 원리에 따르면 우리는 매 순간 발산하는 주파수에 따라 비슷한 진동을 가진 것들을 경험 속으로 끌어들이게 됩니다. 부정적이고 낮은 진동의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의 존재를 느끼거나 밝고 고양되는 진동의 방에 들어갔을 때 그 차이를 뚜렷하게 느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쁨, 동시성, 풍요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개인의 진동을 높은 주파수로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인데, 이는 우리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며 더 높은 현실을 끌어당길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당신이 발산하는 생각, 믿음, 습관, 감정, 행동에 대한 자각을 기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것이 진동이므로 가능한 한 최고의 진동을 선택하여 주변 세계도 함께 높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우주의 진동적 본질에 대한 이 근본적인 진실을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의식적인 창조자로서의 힘, 즉 당신의 주파수를 인생에 대한 가장 위대한 비전과 조화시켜 보이지 않는 에너지와 빛의 영역에서 현실을 변화시키는 힘을 열게 됩니다. 그러므로 원하는 것을 창조하는 데 집중하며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길잡이로 삼으세요. 이것이 바로 당신이 최고 진동과 일치하여 인생이 제공하는 가장 위대한 가능성을 받아들이게 되는 방법입니다. 이제 진동을 높인다는 것이 본질적으로 당신이 만들고 싶은 최고의 삶과 에너지, 주파수를 일치시키는 것임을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의식적인 노력을 기울였을 때 어떤 이점들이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요. 높은 진동 상태로 운영할 때의 보상은 정말 심오합니다. 이는 당신의 존재의 모든 측면, 감정적, 정신적 건강, 창조적 흐름에 접근하는 능력, 당신이 끌어당기는 사람들과 기회, 자신과 타인과의 깊은 연결감, 그리고 직관적이고 영적인 선물의 각성까지 매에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적 측면에서 높은 진동을 유지하면 기쁨, 영감, 감사, 내면의 평화와 같은 고양되는 상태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불가피한 도전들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기복을 더 우아하고 회복력 있게 헤쳐나갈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의 진동이 가벼워질수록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흘러나오며 낙관주의, 자신감, 그리고 매일을 웃음으로 맞이하는 열정이 증대될 것입니다. 당신의 진동은 또한 인지 능력과 창조적 산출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높은 진동의 명료함과 존재감 상태에 있을 때 놀라운 아이디어들이 머릿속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것을 훨씬 쉽게 경험하게 됩니다. 당신은 무한한 신성한 영감과 직관적인 신호와 연결되어 창조적 자기 표현의 아름다운 흐름 속에 놓이게 됩니다. 글쓰기, 예술, 음악 또는 당신이 추구하는 어떤 열정적인 프로젝트도 더욱 수월하고 즐겁게 느껴질 것입니다.
독특한 통찰과 혁신적인 해결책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됩니다. 에너지적 관점에서 볼 때, 진동을 높였을 때 가장 보람 있는 이점 중 하나는 강력한 끌어당김의 원리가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 높은 주파수에서 직접적으로 긍정적인 경험, 행운의 우연, 그리고 풍요로운 기회를 현실로 끌어당기게 됩니다. 당신의 조화로운 진동은 마치 튜닝 포크처럼 같은 높은 수준으로 진동하는 사람들, 상황들, 물리적 공간들과 동기화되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연히 올바른 시간, 올바른 장소에 있는 마법 같은 순간들, 인생의 궤적을 바꾸는 우연한 만남, 또는 우주가 보내는 기적 같은 신호들을 창조해내는 방법입니다. 만약 당신이 놀라운 행운이나 인생의 동시성을 경험한다면 그것은 우주가 당신의 진동을 물리적인 형태로 반영해주고 있는 증거입니다. 어쩌면 가장 아름다운 이점 중 하나는 높은 진동 상태에서 느낄 수 있는 깊은 상호 연결감과 일체감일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영혼, 모든 생명체, 그리고 주변 자연의 모든 경이로운 디테일 속에 신성을 보게 됩니다. 이 일체감과 내재된 완전함에 대한 인식은 자아의 분리 환상을 녹여내어 당신이 진정한 본질에 더욱 단단히 뿌리내리게 도와줍니다. 당신의 높은 자아, 영적 안내자들, 그리고 우주의식과의 연결이 강화됩니다. 직관적인 메시지, 우주의 신호, 그리고 에너지 장의 모습을 더 명확하게 인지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당신이 한계가 없고 무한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며 당신 스스로가 우주가 자기 자신을 비추는 거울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 깊은 내면의 평화, 지혜, 깨달음은 항상 당신 안에 존재해왔으며 무조건적인 사랑과 순수한 잠재력의 최고 진동 속에서 맥동하고 있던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낮은 진동 상태에 머무르거나 꾸준히 높은 주파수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진동을 높이는 것은 에너지를 조율하는 지속적인 실천과 과정이며 극한의 수준으로 진동을 높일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기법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법들을 정기적으로 실천하면 보다 쉽게 최고의 진동 상태에 도달하고 이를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비밀 기법들을 공개하기 전에 혹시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두세요. 앞으로 올릴 최고의 영적 영상과 영적 기법들을 절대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진동을 높이기 위한 8가지 매우 효과적인 비밀 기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태 전환하기. 신체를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즉각적으로 에너지 진동을 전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는 정말 사실입니다. 당신의 신체 사용 방식은 정신적, 감정적, 에너지 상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개념은 라이프 코치 토니 로빈스 등 여러 사람들이 가르쳐온 내용입니다. 슬픔, 분노, 무기력감 등 낮은 진동 상태에 빠졌을 때 움직임을 통해 신체 상태를 바꾸면 높은 주파수로 전환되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진동을 높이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점프잭이나 춤, 혹은 간단한 산책 등 몸을 활기차게 움직여보세요. 신체를 활력 있게 움직이면 놀라울 정도로 가볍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경계 설정하기. 높은 진동을 유지하기 위한 또 다른 비밀은 강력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의 정신을 존중하는 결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부끄러움, 죄책감, 분노, 원망 같은 부정적 감정은 우주적 닻처럼 작용해 당신을 진동적으로 끌어내립니다. 에너지가 소모되고 존중받지 못하거나 자신의 가치를 타협하는 상황이나 관계는 당신의 진동과 에너지 수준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해결책은 스스로를 위해 경계선을 그어놓고 자신의 목소리로 경계를 단호하게 표현하며 타인을 기쁘게 하거나 갈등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마음과 영혼에 맞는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 존중의 태도를 취하면 당신의 자신감, 자존감, 그리고 진동이 즉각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불필요한 것 치우기. 다음의 진동 상승 기법은 삶에서 물리적, 정신적 잡동사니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생활 공간을 청소하고 정리할 때 혹은 이메일함을 정리한 후 느끼는 상쾌함처럼 불필요한 물건이나 생각들이 제거되면 에너지가 확실히 가벼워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잡동사니, 혼란, 무질서, 쌓여가는 물건들은 정체되고 무거운 에너지를 만들어내어 진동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집안 정리, 대청소, 혹은 아침에 침대를 정돈하는 습관은 매우 상쾌하고 정화되는 경험을 제공해 줍니다. 물리적인 쓰레기뿐 아니라 일기 쓰기, 목록 만들기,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 정신적, 감정적 짐도 정리해보세요. 이러한 에너지 장애물을 제거함으로써 당신의 진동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것입니다. 감사와 고마움 표현하기. 진동을 높이는 가장 빠른 방법 중 하나는 감사와 고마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 긍정적 감정들은 당신이 구현할 수 있는 최고 진동 중 하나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움, 축복, 풍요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낄 때 당신의 진동 기준이 즉시 높아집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 고마움을 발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습관화하는 쉬운 방법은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감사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그날 감사한 일 5가지에서 10가지를 적어보세요. 건강, 집, 가족, 읽은 좋은 책, 혹은 살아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 등 어떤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이런 감사의 흐름에 몸을 맡기면 일상의 작은 기쁨과 위안을 더 잘 인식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노을, 따뜻한 커피 한 잔, 창밖에서 지저귀는 새소리 등 말이죠. 감사의 마음이 깃들면 자연스레 높은 진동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시각화와 실현하기. 진동을 높이는 또 다른 강력한 기법은 바로 시각화와 실현 작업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현실을 생생하게 마음속에 그리며 그 상태를 체험할 수 있다면 당신의 진동은 그 최고 욕망과 일치하게 됩니다. 5x5 실현법, scripting, vision board 작성과 같은 기법들은 당신의 꿈과 목표를 에너지 주파수에 각인시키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당신이 이루고자 하는 것을 상세하게 시각화하면 마치 이미 그것을 받은 듯한 진동 상태에 도달하게 됩니다. 핵심은 이미 그 미래 현실에 있는 듯한 긍정적 감정과 감각을 온전히 느끼는 것입니다. 시각화하는 동안 지금 이 순간 이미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감정의 진동과 에너지에 몸을 맡기세요. 그렇게 강력한 주파수를 발산하면 그 경험을 물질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긍정 확언과 자기 대화. 당신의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돌아가는 내적 대화는 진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반복하고 있나요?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에 머물고 있나요? 긍정 확언과 의식적인 자기 대화는 한정적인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여 진동을 높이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나는 활기차고 건강하며 에너지로 가득 차 있다거나 풍요가 effortlessly 내 삶으로 흘러들어온다와 같은 개인화된 확언을 만들어 보세요. 당신과 공감되는 몇 가지 문구를 선택한 뒤 매일 진심을 담아 반복하며 그 진실을 몸으로 느껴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의 소용돌이에 빠졌을 때마다 의식적으로 전환하여 낮은 진동의 생각들을 고양되는 생각으로 대체하세요. 그렇게 정신 에너지를 재배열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긍정적인 자기 대화가 당신의 주된 진동이 되어 갈 것입니다. 명상과 마음 챙김. 명상, 호흡법, 그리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마음 챙김은 진동을 높이는 데 탁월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실천은 당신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와 긴장을 해소하며 내면의 고요하고 평화로운 주파수에 귀 기울이게 합니다. 명상의 다양한 스타일은 각기 다른 진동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역동적이고 감정 해소를 돕는 호흡법은 에너지를 활성화하고 진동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며, 반면 비파사나와 같은 침묵의 명상은 깊은 땅에 뿌리내린 조화로운 진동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만트라 명상, 차크라 밸런싱, 자애 명상 또는 단순한 심호흡 등 다양한 기법을 탐색해보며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지금 이 순간에 자리 잡게 하는 어떤 것도 내면의 진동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높은 진동의 사람들과 환경에 둘러싸이기. 마지막으로 당신의 진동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는 당신이 둘러싸인 외부 환경과 그 에너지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함께할 때 느끼는 감정을 주목해보세요. 긍정적이고 고양되는 사람들은 당신의 기분을 높여주고 진동을 상승시키지만 부정적이고 낮은 진동의 사람들은 당신의 에너지를 빠르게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 영혼과 공명하는 영감을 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도록 하세요. 가벼운 마음의 친구들이나 격려해주는 멘토, 혹은 영적 커뮤니티의 구성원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높은 주파수는 전염되어 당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의도적으로 생동감 넘치고 활력이 넘치는 환경과 생활 공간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집안의 푸른 식물, 햇빛, 신선한 공기, 그리고 당신에게 기쁨을 주는 작은 장식들을 배치하세요. 정기적으로 세이지나 팔로 산토로 에너지를 정화하고 가능하면 야외 자연, 숲, 해변, 공원을 자주 찾아보세요. 이곳들은 활력을 불어넣고 정화시키는 강력한 진동의 소용돌이 공간입니다. 하이킹, 요가, 혹은 창의적 취미 활동을 통해 자연스러운 흐름 상태에 온전히 몸을 맡기면 당신의 사회적 환경과 물리적 주변이 모두 높은 주파수로 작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높은 진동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스스로가 노출되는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선택하세요. 보너스, 환경을 향상시키기. 특별 보너스로 진동을 높이는 물건들로 당신의 환경과 개인 공간을 의도적으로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상적으로 높은 주파수의 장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탈로 장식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들은 저마다 독특한 치유 진동을 발산합니다. 자수정, 장미수정 또는 클리어 쿼츠와 같은 강력한 크리스탈을 집이나 작업 공간에 배치하면 놀랍도록 고양되고 정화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에너지 정화를 위한 세이지 smudge stick, 티벳 singing bowl, 풍경종, 감성을 고양하는 예술작품 또는 공간을 더욱 고요하고 영감이 넘치게 만드는 자연에서 온 물건들을 실험해 볼 수 있습니다. 창의적으로 접근하여 당신의 공간의 진동을 높여주는 요소들을 더해보세요. 작은 디테일들이 일상의 배경 속에서 높은 주파수를 지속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 한두 가지 비밀 기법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필요할 때마다 에너지 리셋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꾸준한 실천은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이 최고 주파수로 작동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몸에 배게 만들 것입니다. 최고 진동은 매 순간 당신에게 열려 있으니 이 강력한 도구들을 활용하여 당신 안에 맥동하는 빛 에너지를 활성화, 고양, 그리고 지속시키세요.
당신도 우리가 특정 주파수로 진동하는 에너지 존재임을 알고 있듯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 또한 고유한 진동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과처럼 신선하고 고진동인 음식을 먹었을 때와 가공된 인공식품을 먹었을 때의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식단에 추가할 수 있는 최고 진동 음식으로는 블루베리, 라즈베리, 오렌지, 파인애플과 같은 신선한 과일들이 있고 잎채소, 브로콜리, 비트, 마이크로그린과 같은 야채들도 강력한 에너지원입니다. 또 다른 고진동 선택지는 강황, 생강, 고수와 같은 허브와 향신료, 그리고 구기자, 치아씨, 벌폴렌 같은 슈퍼푸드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영양분이 풍부한 식물성 식품들이 대지의 생명력 에너지로 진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가공만 거쳤거나 전혀 가공되지 않은 식품들입니다. 이러한 생명력이 넘치는 고진동 음식을 섭취하면 그 효과는 마치 기적처럼 나타납니다. 우선 에너지 수준과 전반적인 활력이 즉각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생동감 있는 음식들은 당신이 더 깨어있고 머리가 맑으며 무기력하고 무거운 느낌을 예방해줍니다. 기분과 정서적 웰빙 또한 크게 향상되어 고진동의 영양소와 에너지 주파수가 당신의 의식을 높이고 보다 고양되는 감정 상태를 촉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기적으로 고진동 음식을 섭취한 후 영적 인식, 직관, 그리고 깊은 통찰이 증진되었다고 보고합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자연의 리듬과 우주의 리듬과 더 큰 조화를 이루게 하므로 식단에 이들을 포함시키면 세포 차원에서 당신의 개인 진동을 올릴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은 더 가볍고 밝게 인생의 최고 진동에 더욱 민감해짐을 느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에너지를 조율하는 작은 습관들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악기를 배우듯 연습하면 할수록 당신의 진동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 방법들에 전념하여 선택의 자유, 동시성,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이 넘치는 현실을 당신의 최고 진동에서 창조하는 모습을 지켜보세요. 하지만 진동을 올리는 데는 이보다도 더 많은 요소들이 동일하게 중요합니다. 바로 올바르게, 정확하게 진동을 올리기 위해서는 철저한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인데, 이 영상이 바로 그 집중력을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지 당신에게 정확히 알려줄 것입니다.